안녕하세요. 창원토익스킬학원 수인쌤입니다. 오늘은 전치사 첫 번째 파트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런 전치사 문제는 숙어 문제 아니면 우리가 뒤에 따라오는 명사의 성격에 따라서 문제를 풉니다. 일 번 문제 보도록 하겠습니다. 보기 A의 in은요, 장소와 시간 개념에 함께 쓰고요. 자, B번 전치사 at은요, 장소와 시간의 개념과 함께 씁니다. 빈칸 뒤에 있는 명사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The Texas area라고 하는 지역 이름이 힌트가 되겠네요. 그렇기 때문에 정답은 A의 in이 됩니다. 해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동사는 is expanding, plan이 동사가 됩니다. 회사는 확장하고 있는 중입니다. 그들의 사업체를. 그리고 계획합니다. 새로운 지점을 개설하는 것을. 어디에? 텍사스 지역에. 보기의 in과 at을 한번 비교를 해보도록 할게요. 일단 이 in과 at은요, 장소의 개념으로 쓰이는데 차이점이 있다면 이 in은요, 공간의 개념이 큽니다. 그래서 토익에서 우리가 이 in은요, 도시 이름이나 나라 이름의 큰 개념의 공간이 나오게 된다면 in을 쓰시면 되고요. 자, 이 at이라고 하는 거는요, 점이나 눈금으로 나타낼 수 있는 협소한 장소의 개념에서 우리가 at을 함께 씁니다. 특히 이 at 같은 경우는요, 회사와 관련된 단어와 잘 쓰이게 됩니다. 그래서 같이 쓰는 이런 짝꿍의 단어로 보면요, work, company, office 같은 단어들과 함께 쓰인다라는 것도 알아두세요. 이번 문제 보도록 하겠습니다. 보기는 continue, 계속하다와 관련된 다양한 형태의 품사가 나와 있습니다. A. Continued, 형용사로 볼게요. C. Continues, 동사로 봅니다. D. Continuation, 명사로 봅니다. 이때 이 continuation 같은 경우는요, 계속, 연속되는 것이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빈칸 앞뒤를 한번 보니까요, 앞에 until이라고 하는 접속사, 전치사를 가지고 있는 단어가 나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이때 우리가 until은요, 분사 구문으로서도 볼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어, 전치사로도 볼 수 있어요. 자, 이 경우에 우리가 전치사로 본다면 뒤에 명사 형태인 동명사, continuing 이렇게 정답을 찾아도 되고요. 아니면 분사 구문으로 푼다면 특히나 이렇게 특히나 이렇게 시간과 관련된 접속사는요, ing 형태를 쓴다라고 수업 시간에 정리를 한 적이 있어요. While, 뭐뭐 하는 동안, when, 뭐뭐 할 때, after, 뭐뭐 이후에, before, 뭐뭐 전에. 이번 문제에 있는 이 until이라고 하는 접속사도 뭐뭐까지라고 하는 시간 개념의 접속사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이때 ing 형태의 분사 구문으로도 쓸 수가 있다라고 수업 시간에 했던 거 기억나시죠? 자, 그래서 우리가 정답은 B로 찾아갈 수가 있습니다.
해석해보면 압둘 뷰티는요, 계속할 것입니다. 그들의 십 주년 기념 프로모션을 언제까지? 다음 주까지. 삼 번 문제 보도록 하겠습니다. 보기 A, B, C, D 전부 확인을 해보면요. 장소와 쓰는 이런 장소 전치사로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빈칸 앞뒤를 한번 보시게 되면요. 일단 빈칸 뒤에 아주 큰 힌트가 있네요. The riverbank라고 하는 강둑이라고 하는 단어가 나와 있네요. 자, 이 강둑은요, 어떤 성격을 가지고 있어요? 길의 성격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A, along, 뭐뭐를 따라가 정답이 되겠죠. 해석하기 위해서 동사 찾아볼게요. Conduct. 그 팀은 진행했습니다. 현장 조사를 강둑을 따라 데이터를 수집하기 위해서, 그리고 환경 변화를 문서화하기 위해서. 보기 A의 along, 뭐뭐를 따라라고 하는 이 전치사 한번 정리를 해보도록 할게요. 우리 삼 번 문제 풀 때 뒤에 길의 성격을 가지고 있는 이런 단어들과 잘 쓰인다라고 했죠. 토익에서 자주 나오는 이런 길의 성격의 명사 한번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Waterfront, 해안가, canal, 운하, border, 국경, road, 길. 이런 길의 성격을 가지고 있는 어휘들과 자주 쓰이는 전치사입니다. 보기 D의 through도 한번 정리를 해보도록 할게요. 이 through는 뭐뭐를 통해, 뭐뭐 내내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자주 쓸 수 있는 이런 명사는요, 어떤 명사들과 함께 쓰이냐면요, 요일, 장소, 수단의 성격의 명사와 함께 쓰입니다. 특히 이 장소 같은 경우는요, building, gate, 건물이나 이런 문 같은 단어들과 함께 잘 쓰이고요. 그 다음에 수단 같은 경우는요, 조사의 survey, 인터뷰와도 함께 쓰입니다. 그래서 조사를 통해서, 인터뷰를 통해서. 이러한 형태로 문제가 자주 출제가 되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암기를 해두시면 나중에 기계적으로 빠르게 문제를 풀 수가 있겠죠. 사 번 문제 바로 확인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기는요, 전부 전치사라서 빈칸 뒤에 어떤 단어가 있는지 한번 보니 the assistance라고 하는 도움이라고 하는 단어가 나와 있네요. 그러면 우리가 이런 경우에는 해석을 통해서 문제를 한번 바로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동사는요, complete, 완료하다라는 뜻을 가지고 있어요. 그 팀은요, 완료했습니다. 그 프로젝트를 성공적으로, 심지어 어떠한 상황에서도 그들의 상사의 도움을 땡땡한 채로. 그러면 우리가 자연스럽게 해석을 하기 위해서는 부사 even, 뭐뭐조차, 심지어라고 하는 이 부사 때문에 정답은 없이의 without이 정답이 됩니다.
B번 보기에 except, 뭐뭐를 제외하고 라고 하는 이 표현에 대해서 한번 정리를 해보도록 할게요. 자, 이 except는요, 등위 접속사, 앞뒤 공평하게 연결해주는 등위 접속사로도 쓰일 수가 있고요. 자, for를 생략하고 전치사로도 쓸 수가 있습니다. 세 번째로는요, that을 생략하고 접속사로 쓸 수가 있기 때문에 이 except는요, 세 가지의 경우를 한번 생각을 해보셔야 돼요. 보기 D에 뭐뭐 없이의 without이라고 하는 이런 전치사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토익에서 같이 자주 쓰이는 이런 명사 단어들은요, without permission, 허가 없이, without authorization, 승인 없이, without consent, 합의 없이 라고 하는 이런 표현들로 자주 출제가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런 문제들은 사실 숙어 문제에 조금 가깝기 때문에 필수적으로 암기를 하고 있어야 되는 부분 중에 하나입니다. 사 번 동사 complete, 완료하다라고 하는 이 뜻은요, 여기서 finish, 끝내다라고 하는 단어로도 바꿔 쓸 수가 있겠죠. 문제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보기를 보니까 전부 다 전치사예요. 그러면 빈칸 뒤에 명사의 성격을 한번 확인을 해보도록 할게요. 자, 빈칸 뒤를 보니까 the end of라고 하는 표현이 나오네요. 자, 그러면 어, 정답 누구예요? by가 정답이 되겠죠. 자, 일단 우리 해석 먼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동사는 were instructed. 학생들은요, 지시받게 되어졌습니다. 그 숙제를 완료하는 것을 수업 종료까지. 뭐뭐까지의 전치사 by와 until 같은 경우는요, 토익에서 어떤 표현이랑 정말 많이 발견을 했나요? The end of 기간 뭐뭐 말까지, the first of 기간 뭐뭐 초까지 해서 여러분들이 정말 많은 전치사 문제를 풀어봤을 때 이런 표현들을 봤을 거예요. 자, 그러면 당연히 외워두셔야 되겠죠? 자, 근데 우리가 같은 까지의 이런 표현인데 언제 by를 쓴지 언제 until을 쓰는지는요, 같이 쓰는 이 동사의 성격에 따라서 by와 until을 쓴다라고 했어요. 이거 수업 시간에 우리 했던 내용이에요, 여러분들. 그래서 요거 여러분들이 참고를 하시고 우리가 정답은 A, by를 선택을 했죠. 자, 이렇게 우리가 전치사 다섯 문제 한번 풀어봤는데요. 이 전치사 문제도요, 뒤에 따라오는 명사의 성격에 따라서 정답 바로 찾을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풀어본 내용 꼭 복습해주세요.